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초수학 어, 십 주차 어, 삼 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십 주 자, 삼 차시 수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죠? 어, 부분분수에 대한 적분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분분수라는 것은 우리가 아, 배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유리함수 있죠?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처럼 이거 우리가 유리함수라고 그러죠. 유리함수에 대한 적분을 부분분수 적분이죠. 그죠? 부분분수 적분입니다. 부분적분법하고 다르죠. 부분적분법은 곱하기에 대한 적분이고, 부분분수는 그죠? 이 분수에 대한 유리함수에 대한 적분을 부분분수 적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먼저 이 유형을 그죠? 문제로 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적분 함수가 x 플러스 일분의 x의 제곱입니다. 그죠? 자, 이거를 이제 어, 적분할 건데, 요거의 차수가 그죠? 이 차수가 이가 되고 분모의 차수가 그죠? 일이죠. 즉 분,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클 때입니다. 그죠? 이럴 때는 실제 나눗셈을 통해서 이거를 그죠? 차수를 낮춰줘야 됩니다. 그죠? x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일 아닙니까? 그죠? 그럼 여기다가 x를 씁니다. 그러면 x의 이렇게 되겠죠? 빼기 합니다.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합니다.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죠. 이거 하면 일 되죠. 그죠? 나머지입니다. 그래서 뭐가 됩니까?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바로 몫이고 이것이 나머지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일분의 제곱은 뭡니까? 이게 몫이고, 그죠? 이것이 x분, x 플러스 일분 일에서 여기 바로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바꾼 다음에 적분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다시 이야기 드리면 차수가 분자의 차수지, 그죠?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도 그죠? 크거나 같을 때 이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하고 똑같고, 그죠? 이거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의 x 빼기 x, 요거 뭡니까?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일이죠. 엘엔의 절대치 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에프엑스분의 에프-엑스입니다. 분자를 미분해서 분모가 나와 있는 꼴의 적분은 항상 엘엔의 뭐가 됩니까? 절대치 에프엑스 더하기 c다 라는 걸 우리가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자주 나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점 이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점 이사는 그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이 분의 일에서 그죠? 분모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차수는 이 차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바꾸냐니까 이래 바꿉니다. 자, x 빼기 일분의 일하고 x 빼기 이분의 일을 이 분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뭐냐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일 차니까 그죠? 우연 차수가 하나 작습니다. 그죠? 일 차니까 영 차수에서 상수죠. 여기 일 차니까 일 차 빼기 영, 일 하면 영 차수죠. 영 차수는 바로 상수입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한 개 작게끔 만들어줘서 어, 이걸 분리해줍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a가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되는 경우죠. 자, 그러면 이제 계수 비교법을 하는 거죠. 이걸 계산하면 이거는 이제 뭐가 됩니까? 자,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갈로 열고 a에다가 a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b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바꾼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값하고 이거하고 그죠? 계수를 비교해서 계수 비교해서 에이비를 구해줍니다. 자, 그러면 구해지는 게 뭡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 주어진 이 피적분 함수는 뭡니까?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이렇게 바뀌는 건 쉽죠? 자, 이거는 이렇게 바뀌면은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죠. 그럼 이걸 미분하면 일이니까 엘엔의 절대치 x 마이너스 일. 이것도 미분하면 일이니까 그죠? 엘엔의 절대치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c가 되고. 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엘엔은 뭡니까? 로그니까 로그 함수의 성질로부터 빼기는 나누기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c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그죠? 사실은 뭡니까? 좀 더 복잡한 어, 부분분수 적분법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 시간에 다루지 않고 어, 간단한 형태의 아까 차수가 높은 경우, 그 다음에 밑에 그죠? 어, 분자의 뭡니까? 그 인수분해가 이렇게 일 차식으로 나눠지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 십이 강 그죠? 어, 정적분에 들어가 있는 정적분에 하기에 앞서 가지고 우리가 그죠? 어, 기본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고 또 이렇게 문제를 접근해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여기 있습니다. 자, 분정 연습 문제 있죠? 이걸 한번 이렇게 풀어보고 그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가 이게 지금 오 점 일 연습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음, 연습 문제 오 점 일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의 그죠? 음, 처음에 제로 값은 일입니다. 뭔지 모르지만 제로를 넣으면 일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뭔지 모르지만은 미분해서 제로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란 말이고, 그 다음에 세 번, 두 번 미분해서 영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떤 y를 그죠? 세 번, 세 번 미분한 거죠. 세 번 미분하니까 이가 되었습니다. 그죠? 이거를 만족하는 함수 y는 에프엑스를 구하라. 이게 이제 요, 요런 식 형태가 이제 미분 방식이죠. 자, 이게 미분 방식인데 이 미분 방식에 그죠? 해를 구한다는 이야기는 이 세 번 미분하기 전에 이 y 값을 구하는 게 이 미분 방식 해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구하기 힘드니까 이러한 세 개의 조건을 가지고 있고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이 미분 방식의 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 미분하는 거죠. 세 번 미분하는 건 뭡니까? 두 번 미분한 걸 한 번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 미분해서 한 번 미분하는 게 세 번 미분하는 거니까 이 값이 앞에서 뭐랬습니까? 두 번 미분한 값에 대해서 영 값을 뭐 하여튼 대입했을 때, 그죠? 여기 어 여기 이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이가 되는 거죠. 이 식을 이렇게 바꾼 겁니다. 이 세 번 미분하는 거를 두 번 미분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미분하는 게 아닙니까? 그죠? 이 값이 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해서, 그죠? 양변에다가 뭡니까? 적분하면, 양변 적분이죠. 적분하면은 두 번 미분한 게 나오겠죠. 그 다음 integral에, integral에, 그죠? 세 번 미분한 게 되겠죠. 그래서 두 번 미분한 것은 세 번 미분한 것에 뭡니까? 적분 아닙니까? 그죠? 미분은 낮춰주고 적분을 쌓아가는 거니까, 그죠? 세 번 미분한 거에 적분은 두 번 미분한 거다. 그럼 세 번 미분한 거의 적분은 앞에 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이 되는, 여기, 여기 이가 되는 경우죠. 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걸 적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씨원이죠. 그래서 이게 도함수는 뭡니까? 이엑스 더하기 씨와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조건에다가 두 번 미분에다가 영을 딱 넣어보니까 씨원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두 번 미분한 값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우리가 값을 위에 미분 방식으로부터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한 것을 뭡니까? 역도함수니까 부정적분하면 한 번 미분하는 거죠. 역도함수니까 그렇죠. 그럼 두 번 미분한 게 뭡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적분하면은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씨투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조건에서 뭐가 됩니까?
한 번 미분했는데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마이, 에프 영을 대입하면 씨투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므로 자, 한 번 미분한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얻었다는 얘기죠. 됐죠? 자, 마지막으로 뭐가 됩니까? 한 번 미분한 거에 대한 부정적분은 미분 안 한 거죠. 그죠? 그래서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걸 미분하면 이게 되니까, 그죠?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번 미분한 값에 대한 함수를 구했으니까 이걸 구해주고, 그 다음 적분하면 삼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x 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적분상수 씨쓰리가 되겠죠. 자, 이 씨쓰리 값도 앞에 뭐가 됩니까? 에프 제로가 일이라고 있으니까 에프 제로 일을 대입하면은 그 값이, 그죠? 일이므로 주어진 미분 방식의 해. 이게, 이거로, 그죠? 이게 바로 미분 방정식. 요거죠? 이것의 해가, 즉 말해서 뭡니까? 이 y 값을 대입해서 세 번 미분하니까 이가 되게끔 하는 그 식이 바로 해가 되겠죠. 그 해가 삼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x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다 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탄젠트 x 디엑스를 부정, 어, 적분하라. 자, 이거는 뭡니까? 기본 공식이 없죠. 뭐를 미분하면 탄젠트 되는 거 없죠. 이게 세컨트 제곱 같으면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은 되지만은 뭐를 미분해서 탄젠트 되는 공식은 없다 아닙니까? 그죠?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 문제를 다시 풀어야 됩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푼 기억나시죠? 탄젠트 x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줍니다. 바꾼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한 개 붙여서 어, 상쇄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니까 위에 마이너스 사인 되죠. 분자, 아, 분모를 미분해서 분자가 되면 ln 기억나시죠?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코사인 다시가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ln의 코사인 x 더하기 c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요것도 우리가 푸른 기억납니다. 그죠? 자, 시컨트 x 디엑스다. 자, 뭐를 미분해서 시컨트 된다라는 공식은 없죠. 그래서 이 기본 적분법이 아니라 계산을 해내야 되는 겁니다. 자, 기억나시죠? 시컨트 x는 양변에다가 시컨트 플러스 탄젠트, 시컨트 플러스 탄젠트를 위에다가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면은 결국 같은 결과죠. 자, 같은 결과고, 그런데 이 상태에서 뭐가 됩니까? 분모를 미분해주면 분자가 돼버리죠. 그래서 요거 시컨트 탄젠트 x를 갖다가 미분하니까, 그죠? 요 미분한 결과가 바로 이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분모를 미분하니까 분자의 미분한 모양이 됐기 때문에 절대치 ln의 시컨트 x 탄젠트 x 더하기 c가 답이다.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의 e의 사인 x를 구하시오. 그랬죠. 자, 이거는 치환적분이 되겠죠. 사인을 미분하면은 코사인 x니까 요거는 뭐가 됩니까? t를 뭐로 치환합니까? 사인의 x로 어, 치환하면 되겠죠. 자, 그럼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dt는 사인 x 미분하면 코사인 x에다가 dx 되버리죠. 그래서 코사인 x dx가 dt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한 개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 따라서 뭐가 됩니까? 준식은 뭐가 됩니까? 어, integral에, integral에 바로 e의 t dt가 돼버리고, 이거 미분하면 뭡니까? e의 t에 더하기 c가 되니까 이거는 e의 t가 얼마입니까? 어, 사인이죠. 그 사인의 x 더하기 c. 이건 이제 치환적분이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치환적분인데 이제 뭐 그걸 잘 알 거니까, 그죠? 코사인 x는 뭐를 미분한 겁니까? 사인 x를 미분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라지고 이렇게 된다라고 된 거죠. 사실은 치환적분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자, 이런 모양 우리가 그죠? 음, 우리 교재에서 안 들었죠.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죠? 어, 교재에 없는 조금 그죠? 어, 차원이 높은 형태의 어, 적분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어, 뭐 공식을 몇 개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의 구 마이너스 x제곱분 일의 dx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그죠? 앞에 우리가 공식을 좀 배워야 되겠지만 사실은 뭡니까? 이거는 x를 뭡니까? 삼 어, 뭐 코사인의 x나 또는 삼 사인 x로 그죠? 어, 치환을 합니다. 그죠? 어, 치환해서 이렇게 푸는데 이 결과가 어, 공식에 좀 있습니다. 자, 이 공식인데 그죠? 요거 요, 잘못됐습니다. 자, 루트 x 마이너스 a 제곱분 일의 dx는 요걸 계산할 때 그죠? x를 a 사인의 t 또는 뭡니까? a의 어, 코사인 t로 어, 치환해서 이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치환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공식은 a분의 일의 어, 시컨, 아, 이거, 아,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거는 코사인 사인이 아니네, 그죠? 자, 이거 맞습니다. 이거 지금, 지금 제가 헷갈렸습니다. 그죠? 요거는 a의 사인이 아니라 여기 주어집니다. 자, 이 공식에 보시면 참고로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음, 여기 없는 공식이라 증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죠? 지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integral에, integral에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일에 어, 그리고 dx는 그죠? x를 a 사인 세타 또는 a 코사인 세타를 치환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죠? 아크 사인에다가 a분의 x입니다. a분의 x에다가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요거 우리가 치환적분을 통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tegral에 음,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분의 일에 어, dx는 그죠? a분의 일에 a분의 일에 아크 탄젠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a분의 일에다가 아크 탄젠트 a분의 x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로 미분하면 요거를 요거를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요거를 미분 아크 탄젠트 미분하면 루트 루트 뭡니까? 어, 아크 탄젠트 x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분의 x를 대입해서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러한 그 무리수가 되어 있는 그 적분 형태는 이렇게 그죠? 암기를 이렇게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루트 구 마이너스 x제곱은 삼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그죠? 아크 사인 삼분의 x 더하기 c 또는 마이너스 아크 코사인 삼분의 x 플러스 c가 됩니다. 이 방식은 금방 이야기했죠. x를 삼 코사인 x나 삼 사인 x로 치환해서 풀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환하면 되는데 그냥 요 자주 놓으니까 이 결과를 그죠? 요렇게 암기해서 두면은 뭐 계산할 때 편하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자, 루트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dx를 구하시오. 그랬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식 있잖아요. 그죠? 사 엑스 마이너스 제곱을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로 바꿉니다. 그럼 치환을 뭡니까? x 마이너스 일을 t를 치환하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뭐의 제곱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공식 이거 아닙니까? 요거 앞에 요거 아크 사인 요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면은 아크 사인의 이분의 x 마이너스 이죠. 여기 이제 t로 치환하면은 결국 요걸 t를 치환하면 그죠? 어, t를 x 마이너스 이로 치환하면 결국 dt나 dx나 같은 경우죠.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실은 아크 사인 이분의 t인데 이분의 t인데 t를 여기 치환했으니까 x 마이너스 대입하면 플러스 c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오 번, 육 번 공식이죠. 같은 공식에서부터 풀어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공식은 이제 이겁니다. 그죠? 두 번째 있잖아. x제곱 더하기 a제곱은 일 디엑스는 a분의 일의 아크사인 a분의 x 더하기 c라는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저 식을 x제곱 더하기 십육으로 바뀌었죠. 그럼 x제곱 더하기 사분의 제곱입니다. 그죠? 그럼 이 식은 앞에 했죠. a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에다가 아크사인, 아, 여기 그죠? 사분의 x가 되겠습니다. 사분의 x 더하기 c 해서 정확하게 사분의 일에 아크 탄젠트 사분의 x 더하기 c가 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입니다. 자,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의 디엑스를 구하시오. 그럼 이게 이제 일단 그죠? 이걸 어떤 모양으로 바꿔야 되니까 아까 이런 모양 있죠? 그 아까 탄젠트 나눈 거 있죠? 이걸 일단 그다음에 뭐 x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분의 일에 자, 이런 모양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런 모양이면 이제 a분의 일에다가 아크 탄젠트 a분의 x 더하기 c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바꿀 때 이엑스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인수분해가 지금 안 되면, 되면 인수분해 안 되잖아. 그죠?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거를 이제 완전 제곱꼴을 이용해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앞에 이를 일단 묶어냅니다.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하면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니까 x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요걸 없애게 돼서 그죠? 이분의 일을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뭐가 됩니까? 요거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이가 되니까 그죠? 어, 사분의 이가 되고 여기 이분의 일이 됐습니까? 자, 밑에 걸 잠시 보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를 보시면은 자, 이걸 보시면 그죠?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분의 일이죠. 이거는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죠. 그럼 이게 x제곱 더하기 x 되고 어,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필요하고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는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 얼마입니까? 어, 플러스 사분의 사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에 더하기 뭐가 됩니까? 이분의 일의 아, 제곱이 되는 경우죠. 그 요것도 여기 잘못해서 요거 이분의 일에 뭐가 됩니까? 제곱이 돼야 되겠죠.
이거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분의 제곱이 더하기 이분의 일의 어, 제곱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죠? 제곱이 되고 나면 이제 앞에 공식이 있죠. 이분의 일에다가 자, 이분의 일분의 일이죠. 여기 a 제곱이니까 a분의 일이니까 그죠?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아크 탄젠트 이분의 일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일 되죠. 그래서 아크 탄젠트 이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c가 그죠? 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요 뭡니까? 유, 요런 그죠? 분수에 대한 그 적분을 할 때 중요한 공식이 요 공식을 꼭 암기해야 되겠습니다. 암기, 그렇죠, 그죠? 요거하고 요거 두 개를 암기하시면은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구 번하고 어, 십 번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구 번, 십 번도 앞에 자, 이제 구 번하고 십 번도 이제 공식 하나 암기하면 되겠죠. 이것도 그죠? integral에 뭐가 됩니까? x에다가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분의 일. 그러면 그죠? 이것도 공식이 a분의 일에다가 아까 시컨트 그죠? a분의 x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이 공식을 하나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x를 a 뭐 사인 시타 코사인로 치환해주면은 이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방식도 보시면은 자, 십 번도 뭐가 됩니까? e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이 형태를 어, 조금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앞에 요 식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이엑스, 이엑스를 곱해줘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u의 이엑스를 치환합니다. 그럼 치환하면은 du는 e의 dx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치환 변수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니까 u에다가 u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다가 du 이렇게 바뀌죠. 그럼 앞에 공식이죠. 공식 쓰면은 a가 일이니까 그죠? 아크 시컨트 u 플러스 c. 그 다음에 u 대신에 치환된 걸 대입하면은 아크 시컨트 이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어, 공식을 그죠? 좀 암기해야만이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책이 이제 여러분들 그 대학 수학이나 미분적분학 책 보시면은 아크 사인, 아크 코사인, 아크 탄젠트에 대한 우리가 미분을 배웠죠. 아마 미분할 때 공식 기억나실 겁니다. 요거, 요거 아닙니까? 요거. 요건 hyperbolic이고, 그죠? 요거 있죠, 그죠? 요거 우리가 미분할 때 우리가 배웠죠, 그죠? 그래서 요거 이제 적분하는 과정, 여기 이제 적분입니다, 그죠? 요 과정을 지금 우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색다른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런 모양일 때 아크 탄젠트, 아크 사인, 코사인 된다는 거를 이제 예, 공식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가 금방 요런 문제들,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구 번하고 십 번 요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은 자, 루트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입니다. 이때 x가 이제 범위가 제한됩니다. 어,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그죠? 자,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 하니까 여러분들 반각공식 기억납니까? 앞에 이가 붙으면 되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 같으면은 플러스니까 코사인 제곱 이 엑스 있잖아요. 그죠? 반각공식. 그래서 이건 이제 반각공식을 생각해내야 됩니다. 반각공식에서 코사인 제곱 이 엑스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는 이 코사인 제곱의 이 엑스가 되는 경우입니다. 자, 요걸 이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integral 루트 일 플러스 코사인 사 엑스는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자, 그럼 루트가 나오니까 루트 이에다가 integral. 자, 루트 안에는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지만 안에 건 항상 뭡니까? 양이 돼야 되는 거죠. 양이 돼야 되니까 절대치 시켜줍니다. 자, 코사인 이 엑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루트 이 엑스인데 이 코사인 이 엑스는 요 범위에서는 항상 그죠? 항상 요 범위에서는 양이죠. 양이므로 그냥 루트에다가 코사인 이 엑스가 되죠. 자, 그 다음 코사인에서 적분하는 거 배웠죠. 자, 미분에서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에다가 코사인은 그대로 사인의 이 엑스가 되고 플러스 씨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에다가 사인 엑스 더하기 씨가 답이 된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 식에서 어, 정의역이 그죠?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절대치 코사인 엑스는 항상 양이니까 그죠? 코사인 엑스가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여기까지 해서 그죠? 어, 십 주 삼 차시 수업을 마치고 어, 십일 주 일 차시는 그죠? 어, 연습문제 오 점 이부터 시작해서 이게 끝나고 나면 어, 십이 강 주제 어, 정적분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십 주차 삼 차시 수업은 어, 연습문제 오 점 일까지 어, 풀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어, 다음 주 십일 차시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